레인보우 A A A A B B B B C C C.
레인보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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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뭐하는 거야 지금?
아니, A로만 하자면서 왜 B, C 올라가는 거야?
내가 너 C컵 좋아하는 거 알고 C까지 올라갔는데 너 육독 좋아하잖아.
이거 써도 되는 거예요? 아니, 육독은 되는데 그 C컵은 좀 그렇지. 정확한 명칭이니까.
그러면은 무슨 컵이 제일 좋아?
B컵.
미친 새끼야 이거 이거.
아! 아유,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육독 좋아하는 게 죄야?
육덕의 정확한 사전적 의미가 뭐야?
건강미가 있고.
왜 갑자기 목소리가 그렇게 변하는 거야? 엄숙하게.
몰라요.
나는 그 육덕이라는 말을 어? 우리 시대는 없었던 말이에요.
선생님 시대 때는 뭐 풍만?
내가 그쪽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마르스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우리 게스트 나오기 전에 이런 얘기 해도 되는 거예요?
용호철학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천구 년도에 남심을 흔들었던 섹시와 큐티를 겸비한 레인보우 조현영 씨입니다. 박수와 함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나가세요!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나, 나가세요!
어, 왜 저래?
가만히 있어봐.
리액션
조현영 씨.
네. 저,
아니, 티비랑 너무 그 모습이 다른데.
어, 어떻게 달라요?
이천구 년도에 내가 그 군생활을 할 적에 그때 많이 봤었어요.
어, 그때 군대를 가셨어요?
그러면, 그, 그러면 내가 그때
<laughs>
어디 뭐 월남전 참여했을 거.
뭐, 그때 뭐 손 줘봤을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요?
오자마자 왜 샤론 스톤처럼 다리를 꼬고 그래요, 그렇게? 남심 흔들게.
네?
야,
왜냐면 그 조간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요?
정확하게 말해야죠.
음.
그 공구 년도에 좋아했다. 지금은 너무 말랐어.
왜 나가라고 했냐? 내가 알고 있던 그 조현영 씨랑 좀 이미지가 다른다 이거지.
오.
내가 그 머릿속에 그리고 있던 조현영 씨는 전효성 씨랑 쌍벽을 이루는 그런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거의 뭐 아이유 씨가 이렇게 앞에 계시네.
아.
완전 아담하시고 그리고 마르시고.
음,
제가 이제 옷을 어떻게 입냐에 따라 살짝 이게
음, 음.
아니, 살이 많이 빠지신 거예요.
그럼 옷을 어떻게 입냐는 거는 뭐 어디 뭐를 끼워요?
저는 근데 마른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날씬한 거지. 약간 이렇게 아예
음,
야, 재수 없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아, 이 조현영 씨가 나 굉장히 반가운 이유가 또 따로 있어요.
어, 왜요, 왜요?
우리 그 철학관이 폐업 위기에 있었어요.
어.
<laughs> 지금 사실 뭐 두 달째 월세를 못 내고 있는데
입니다.
네.
조현영 씨가 오는 바람에 나는 좀 일말의 희망을 찾았다.
너무 부담스러운데?
부담 주고자 하는 얘기는 아니고, 왜냐면은 그 조현영 씨의 그
조현영 씨요?
뭐 <laughs> 존영이 형
그러니까 <laughs> 지금 뭐 시비를 털다는 거예요, 뭐예요?
아유, 특이해서.
그러니까 내가 조 씨가 두 명 있으니까 지금 바로 긴장을 해버리네요.
어. 어.
지금 유튜브로 굉장히 또 잘 나가시죠?
맞아요.
그 평균 조회수가 요즘 어떻게 되십니까?
아, 이쪽보단 나은데.
그쵸 그쵸.
<laughs>
지금 오늘 우리 폐잔병들의 모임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어, 거의 그런 느낌 아닌가?
아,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그 세 번째의 철학관 손님이십니다.
요새 저도 좀 힘들어가지고.
여성분 중에서.
어.
자, 폭스클럽의 한지원 씨.
음, 음.
두 번째 이제 더 인플루언서에 나오셨던 뽀구미 씨. 이 두 사람은 넘어설 자신 있습니까?
근데 워낙 너무 유명하신 분들이라 가지고 잘 되시는 분들이라.
아이, 일단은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예뻐요?
이,
그건 뭐
응?
이 완전 재수없는 거 말이야. <laughs> 이거 봐. 가만 있어봐.
예.
볼 줄도 모르면서.
그러니까 내가 이 말 하고 싶었어요. 자, 볼 줄도 모르면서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한간에 떠도는 소문이 본인도 철학관을 운영하는데 왜 용호철학관을 또 차용을 했나?
그쵸?
뭐 할 말 있으면 해봐요.
그 제가 그거 따지러 왔어요, 사실은. 오늘 뭐 고민 상담 뭐 이런 거를
응.
예.
이제 한다기보다,
네.
뭐 한번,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건 진짜 너무 상도에 어드, 어긋나지 않나.
왜요, 왜?
음, 음, 음.
뭐, 뭐가?
아니 그리고 심지어 이분이 저희 철학관에 나오셨었어요.
제가요?
어?
저는 아닌데요?
저만 하면 그리면 뭐.
<laughs> 나가가지고 어 나도
누구, 누가 나갔었어? 어?
아,
이거를 좀 약간 오마주 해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야겠다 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나온 거였어요?
음.
그럼요.
도와주는 의미로 나온 게 아니고?
사실은 뭐 그 이선민이라는 그 같은 팀원한테 기팀을 하고 갔어요.
뭐라고요?
형, 가서 하나 훔쳐올게.
아 진짜? 난 그 꿈에도 몰랐지. 아니
자,
아, 그럼요.
근데 나 저 어이가 없는 게 그 조훈 씨가 또 기독교시래요.
어,
사주 같은 거 안 믿고 안 본다고.
네, 맞아요.
에? 좀 가라로 하니까 가짜니까 그냥
네.
어,
본, 보는 거다 했는데 여기서 여기 앉아가지고 지금 어? 점 그리고 여기 앉아있으니까 나는 진짜
이게, 이게,
자, 조훈 씨가
그게 어이가 없는 거야.
야,
다니는 거지 저는 다니지는 않습니다.
조훈 씨가
안 다녀요?
저는 조훈 씨가 다니고 저는 이 조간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조갔네?
조간내.
조갔네?
예.
진짜 조갔네.
지금 조간이 가만히 있어봐. 어, 이렇게 해야지 애군이, 애군이 없어져요.
아니 왜 애군이
본인 크리스찬인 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당신 그 무속신앙을 지금 너무 신봉해.
애군이 자격증도 없는 양반이.
내 철학관은 사실 오 년 전부터 개업을 했어요.
아, 그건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어? 하여튼 내가 옛날에 면상들이라는 그 채널에서 나는 그 작명을 했었어, 오 년 전에.
아. 그럼 작명소라고 지어야죠. 철학관은 제가 이미 하고 있었는데.
작명이 뭐예요? 사주팔자 풀이를 해가지고 당연하지.
아니 사주 볼 줄 아세요? 실제로?
당신 그, 그, 그 물사주죠?
그것만 알지.
헤이, 맞아, 아니에요? 대답해요.
아, 그,
그건 맞아.
나무 위키에 적혀있더라고.
아무튼 제가 이거 언제 한번 제가 이거 고소할 거예요, 이거.
하만조 씨 삼십이 대 손이고 니 몇 대 손이야?
네, 같은 하만조 씨인데 근데 몇 대 손인지는 모르겠어요.
야, 이게 지, 집안 뿌리도 모르는 새끼랑 내가 같이 하고 있다.
나도 모르는데.
그래서
모를 수 있어요. 용호철학관 레인보우.
데뷔가 몇 년도세요?
나는 인생을 데뷔를 당신보다 빨리 했지.
쫄린다는 얘기예요. 십육 년도야 이 양반.
이야, 십육 년도?
응.
각 잡고 있어야지.
십육 년도면 내가 레인보우 했,
해체라는 단어는 왜 갑자기 뒤로 삼켰어요? <laughs> 분리하세요?
그러니까 어차피 해체한 채널을
레인보우 채널 아닌데, 그거 그룹인데?
너는 왜 싸가지 없게 기대고 있어? 너 몇 년도 데뷔야?
나는 그때 무릎 꿇고 다 조아렸어. 친해졌어. 이제 무릎 꿇지 말래 나보고.
어, 나 그런 말 안 했는데.
그랬어요?
<laughs>
아이고.
아유, 아니 어쨌든 뭐
아이고.
아, 이 새파랗게 어린 우리 후배님들이셨네.
뭐 하는 거지 지금? 어릴 때 어릴 때 데뷔한 거랑 나 전국 노래자랑 지금 우리 큰아빠랑 같이 나왔는데 당신 그 응형이 하고 있을 때 나 나왔어요.
나도 초등학교 때 저요저요라는 프로 나왔어.
자료 한번 보여줘요. 자, 이러면
그거 근데 나 찾고 싶었는데 안 그래도 없더라고요.
그러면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을 하고
진짜야. 그거 저요저요 해가지고 어린애들 토론회 그런 거였어요.
선배님께 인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엠비티아이요? 아, 근데 지금 뭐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아니면 사주를 봐주는 거예요?
어, 한번 다 봐줄 거예요. 나는 인생을 봐줄 거예요.
예, 우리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그 엠비티아이를 물으면은 추리할 수 있지 않나?
관상까지.
자, 내가 암출해 볼게요. 내가 진짜 맞춰볼게요.
<laughs> 다 적어놨는데 무슨 맞춰.
꼼세를 보니까
지금 여기 떡하니 이엔티제이 적혀있는데 이 양반이 계속 뭐 맞춘다고.
나 지금 누구냐? 이야,
당신 때문에 우리 그 손님들 다 떠나가는 거야.
구독 좋아요. 그건 사실 나는 엠비티아이 잘 몰라요.
그래요.
그거 맞춰봐요.
뭐예요, 엠비티아이 근데?
맞춰보면 내가 철학관으로 인정을 해줄게.
여기
본인 사주를 내가 본 적이 없어서.
아니, 그 느낌적으로 맞출 수 있잖아.
E. 이엔에프피.
어?
맞죠?
<laughs>
이엔에프제이.
아니, 아니, 아니.
아이엔에프제이.
틀렸어.
<laughs> 나도 모르게 볼펜에 떼었어요.
이엔에프피 맞죠?
근데 근데 얼추 잘 맞춘다.
가만히 있어봐.
맞죠?
어떻게 알았어요?
써 있어요.
사전 좀 나무위키 사전에 그지 보고.
아니, 아니, 그냥 얼굴에 써 있다고. 이엔에프피라고.
야, 이거 우리 철학관을 한번 통합해보는 게 어때요 지금?
아이, 육천육백 좀 힘들죠. 저도 안 그래도 힘든데.
아, 진짜. 용호철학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영상을 이렇게 많이 봤어요. 내가 아이디를 공유하기 때문에 자꾸 뭐 춤추는 거면 계속 쳐다보면서 야, 이 누나 진짜 예쁘네.
어,
근데 나 춤선이 아직 살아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나는 그래서 얘기한 게 우리 그 또 구독자들을 위해서 이 끼삐끼 같은 거 한번 같이 한번 쳐보면 어떨까 싶어서.
하나, 둘, 셋, 넷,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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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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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버 뺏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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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게.
오, 오,
네.
야!
자, 우리
아, 근데 춤선이 아직 살아있네.
아이, 그럼요.
자, 그리고 뭐 이게 쭉쭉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그럼 검색을 한 거네, 그러면 지금 그냥.
공부를 했죠. 얼마 전에 그 동남아 여행 푸켓에 가가지고 비키니를 입고 사진 찍은 게 화제가 됐다고.
음, 네.
저게 뭐야, 뉴스 기사에 나왔죠. 인터넷 뉴스에.
아, 기사가 났구나.
야, 이게, 야, 개인 소셜 미디어에 사진 한 장 올렸을 뿐인데 아직도 파급력이 있네.
네, 다섯 개인가 나왔어요.
그렇게 좀 뭔가 헐벗을 때만 그렇게 나오더라고.
음. 이 봐봐, 이, 이게 늙은 게 표, 표, 어, 느껴지는 게 헐벗다는 표현을 이십 대가 잘 안 쓰거든.
아, 약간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몸매가 드러나는 사진이 좀,
아, 어. 자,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이름을 좀 지어주고 싶어요.
음.
왜냐하면 이게 조현영 씨가 옛날보다는 이제 원숙미가 생겼어요.
어,
그리고 이십 대에는 약간 큐티하고 발랄한 이미지가 있었다면은 이제 삼십 대에는 그런 느낌으로 좀 승부를 봐야 된다.
어떤 느낌이죠?
어? 자, 이름 갑니다. 자, 조, 옷, 까.
저 옷?
조옷까.
따라라라 따라.
옷, 옷자에 깔까자. 옷을 적당히 좀 까줘야지 어, 이 섹시미가 좀 나올 수 있다.
조까?
그러니까 조 옷을 까.
조까.
그러니까,
나 조카라고.
<laughs> 아니, 고민하는 거야, 조까.
그러니까, 어,
조카. 어, 그럼 다른 이름은 좀 해줄까요?
글쎄?
아, 좋습니다. 조훈 씨랑 챌린지를 찍어서 이 년이 됐는데,
예.
네.
자, 이거 할 말이 없네를 도와줬었죠?
뭐, 홍 박사도 하고, 할 말이 없네도 하고.
홍 박사도 도와주고 할 말이 없네도 했는데 웃어 웃어가 나온 뒤에는 연락이 두절됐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는 오해인 게, 처음에 홍 박사도 제가 먼저 연락을 했거든요.
어, 먼저 콜라보레이션 하자.
예, 예, 예.
어,
그래갖고 이제 그때 사실 꽤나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할 말이 없네가 나왔을 때,
좋았어요.
음, 연락이 오겠다.
아, 이제는 얘가 연락이 오겠, 오겠지라고 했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때도 그냥 제가 했어요, 먼저. 그때도 꽤나 잘 됐거든요.
응.
근데 이제 우, 우선가 우짱가 그거. <laughs>
아니 방금, 방금 웃어라고 정확하게 얘기했는데 우선가
그, 우, 웃자.
몰라.
우짱가라고 얘기를 하면 비하잖아 그거는.
아유, 어쨌든가, 어, 그거를 냈는데 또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래, 웃자, 웃자, 그거. 어.
연락하기가 뭔가 좀 그렇잖아요, 제가.
그러네.
누난데.
자, 여기에 대해서 해명하세요.
음.
조관해 씨.
일단은 어, 두 번째 때 얘기를 안 했던 건 홍 박사 때 만났는데 기가 좀 세 보이더라고.
응. 응.
그 좀 같이 촬영할 수 있을까요? 디엠 와가지고 통화도 했어.
어.
그래가지고 만났는데 아, 아 나도 좋아해, 내가 진짜 좋아했던 조현영 씨다 했는데 이러,
음.
제가요?
이러고 아, 아 예.
내가?
이야,
와, 얘 진짜 자기 그거 변론하려고 없는 사실을 지금 꾸미고.
그게 아 뭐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얼음 공주 같다는 그런 그런 뜻.
자, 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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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진짜? 나 아닌데? 나 엄청 잘해줬는데, 그때.
예. 그래 잘해줬는데 약간 이제 뭔가 아 내가 더 친근하게 막 들어가기에는 조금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되게 친절하게. 아니, 근데 그때 밥도 먹었거든요?
맞아요. 밥도 먹었죠.
음.
그러면서 친하게 지내자면서 말도 놓고,
어.
음, 맞아요.
저는 되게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어.
음.
얘기하니까 약간
아,
섭섭 섭섭한 느낌.
아,
섭섭한, 뭐 섭섭했네.
어, 약간 좀 삐져, 삐져 있는데 지금.
어, 그러니까 이제 육천육백 회밖에 안 나오니까 이제서야 연락을 하는 게 정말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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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잘 나올 때는 안 부르고.
아, 잘 나올 때는 안, 내가 부탁했을 때 거절당하는 게 두려웠어. 왜냐면은 일단 뿌리가 저기 그 바로 연예인으로 들어갔잖아. 그래가지고 좀 약간 아, 부탁하기가 조금 어려웠지.
음.
근데 오, 이번에는 어떻게 했어, 그러면?
음.
이 지금은 이제 내가 죽게 생겼는데 죽게 생겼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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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결국에는 자기 먹고 살만할 때는 연락을 안 했다가, 어?
인생 <laughs>
지가 이제 죽을 똥 살똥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죽을 뻔해야 내가 정신을 차린다니까. 어? 그래서
같이 한번 살려주라! 구독, 좋아요! 아까 계속 얘기를 나눴다 보니까 이게 조현영 씨가 조금 차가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냉소미, 냉혈미, 냉, 냉단미 이런 게 좀 있긴 해요.
어?
얼음공주!
음.
얼음공주 같은 게 있긴 해요. 왜냐면 아까 아까 그, 그 조현영 씨 피디분이랑 같이 들어왔을 때 물론 저랑, 저랑도 구면이에요.
어, 그래요?
그죠?
네.
저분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야, 쟤는 왜 저러지?
아.
저분은 좀 아니잖아. 차라리 저 아저씨라고 했으면 낫지. 저분은 완전히 뭐 벽을 닫아버리겠다 이런 느낌.
아, 그런 건 아니죠.
그럼 지금 뭐, 뭐라고 할 거예요?
오빠.
아니 나한테도 해줘. 나한테도.
조카. <laughs>
자, 오빠랑 조카랑 함께하는 용호철학관.
왜 이렇게 실력이 있다라는 게 저희가 또 조사한 결과 딱밤 실력이.
어떤 실력이 있죠?
아,
딱밤이라는 것은 요런 딱밤이 있고 요런 딱밤이 있어요.
네. 요거 요거.
어? 자, 한번 쳐봐요. 아니, 왜냐면 나는 이마가 너무 둥글고 여기가 평평해가지고 딱 관역으로 쓰기 좋단
아니 근데 봐봐요. 아니 아니야.
아니 둘
아예
말이지.
중에 쇼부를 보세요.
고르는 건 여기서 고르세요. 그냥 한 번씩 댔다가 때릴 사람한테 때리시는 걸로.
자,
아, 일단 그러면 그 저길 줘야죠.
때리면 겸허히 겸허히 <laughs> 겸허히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안경도 일단 혹시
자,
관역, 왜 나를 그래 안경을 벗기는 건?
모르니까 벗어주시고. 아, 진짜 때려요?
한 명 골라. 네.
아, 근데 제가 이거 안 때린 지 오래돼서 좀 약해요.
아, 왜냐면, 아니, 여자가 그 딱밤에 써봤자 얼마 쓰겠어요? 뭐.
많이 약해져가지고 걱정이에요.
어, 아니야, 아니야.
재미없기만 하고 아플까 봐.
이거 딱밤은 예외 없이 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뭐 여자한테 뭐 맞았을 때 재밌을 것 같은 사람으로.
아, 잘못 때렸어.
아, 안 아프게, 안 아프게 맞았어?
아! 아!
네, 다시 갈까요?
다시 가요, 다시.
아! 다시 가, 다시.
아니, 아니, 아니.
다시.
아, 너무 안 아프게 맞아가지고.
아, 안 아프게 맞았네.
아, 너무 갑자기 때려서 별로였던 것 같아요.
예. <laughs> 근데 내가 영상에서 봤는데 거의 사람 기절하겠더라고. 너무 세가지고.
빨개지셨네. 빨리 이거 얹으세요.
철학관에서 딱밤이나 쳐 때리고 있고 지금.
아니, 시키신 게 누군데. 어.
평지를 때려야지 빡 소리가 나고 재밌지.
어휴.
내 사랑 현영, 내 사랑 현영이, 현영이가 제일 좋아. 현영이가 아자! 아우 씨. 아니야. 그 어...
자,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이렇게 해서 웃은 사람이 있긴 있는 거죠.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요.
조 씨의 필살기들은 여기서 다 썼어.
아, 아, 그럴 수 있죠.
조주봉 씨가 나왔었잖아. 자, 오늘 오늘 자, 자 오늘 조졌네.
저, 오, 기대돼, 기대돼. 저,
영수, 야, 억지로 웃는 거 봐, 억지로.
야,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 얘는 진짜 웃기다,
이거 아 이거
야,
저.
녹화 빨리 끝내려고 이거.
아니야, 진짜!
자, 오, 오늘 조졌네.
조졌네, 너무 웃겨요.
조졌네가 뭔지 알아요?
조졌네.
자, 오늘 조졌네.
진짜 조졌네.
그냥 뜻풀이 없이 그냥 오늘 조졌네. <laughs> 용호철학관. 자, 규희 씨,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안 재밌었잖아.
어, 재밌었다고 해야지, 어떡해.
<laughs> 어,
철학관 제 거 이제 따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안 되니까 또 이렇게 좀 신경이 쓰이고 마음이 쓰이고 그러네.
음.
같은 철학관 운영하는 입장에서.
그게 좀 이어졌으면 좋겠네.
아, 근데 진짜로 내가 오늘 나눠보니까 조규희 씨가 굉장히 매력이 있고 롱런하는 이유가 좀 있을 것 같고, 아 진짜로 우리 오래오래 같이 해먹자고.
음. 아, 너무 좋아요.
네.
어,
진짜 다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자, 마, 마지막으로 우리 그 조현영 씨가 가장 좋아하는 말, 현영아 이쁘다 하면서 끝낼게요.
어, 그래 유튜브 등지에서. 자, 자 우리 섹시하고 이쁜 이쁘다 이쁜 현영이 나가세요.
현영아 이쁘다. 야 이쁘다.
자, 조우가 때부터 쭉 편집해 주세요.
원래 그냥 아예 제가 제가 안 나온 걸로 하죠, 그러면.
아, 조호가 전까지.